네, 먼저 저희 1조를 포함해서 6개 조를 평가해 주신 심사위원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G-ACT 팀 Genetic Analysis Creates Trend 팀의 발표를 맡은 분자생명과학과 20학번 허혁입니다. 저희 팀은 주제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유엔에서 제시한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중 3번 건강 및 웰빙 항목으로 이번 프론티어를 준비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3.4 비전염성 질병으로 인한 조기 사망률 감소, 정신건강 및 웰빙을 증가시키는 것을 큰 타이틀로 3.4.1의 심혈관계 질환, 암, 당뇨 등으로 인한 사망률을 다루는 것을 작은 타이틀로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테마입니다. 1996년부터 2011년까지 암 생존율을 5년 단위로 묶어서 정리한 그래프입니다. 과거 자료임을 감안하더라도 암 생존율은 갈수록 꾸준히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더 발전한 의료기술로 인해서 보시는 그래프에서보다 더 높은 생존율을 기록할 거라 전망됩니다. 여기서 방금 언급한 더 발전한 의료기술 중 하나로 유전체 분석이 존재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BRCA 1, 2 유전자가 있습니다. 해당 유전자는 암 억제 유전자로 평소에는 잘못 전사된 DNA를 수선하는 DNA repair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발생하게 되면 해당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고 결국 유방암과 난소암을 발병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유전체 분석을 통해서 이 유전자들의 돌연변이가 있다는 것을 미리 확인했다면 사전에 유방암과 난소암이 발병하기 전 미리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실제로 미국의 대표적인 배우 안젤리나 졸리는 유전체 분석 결과 이 유전자에 대한 돌연변이를 가진 것으로 판명났습니다. 그녀의 경우 유방을 절제하지 않으면 87% 확률로 유방암이 발병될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그녀는 유방을 절제하자는 선택을 내렸고 그 결과 유방 절제 후 유방암의 발병 확률을 5%까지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점에 주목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선정된 저희 팀의 주제는 유전체 분석을 통해 개인 건강의 복지 증진 및 돌연변이 발견에 따른 새로운 치료법 개발과 관련된 연구 탐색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치료는 지금까지 치료와 어떤 게 다른 것일까요? 조금 과거로 가보겠습니다. 질병의 감염 유무는 오로지 발병이라는 과정을 거쳐야만 확인할 수 있었던 시절에는 그 질병에 맞춤으로 진행될 치료법과 예방법도 늦게 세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이는 해당 질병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 때의 전제이고 대다수는 해당 질병이 무엇인지 확인하는 것조차 불가능하였습니다. 더불어 개인마다 질병에 감염될 확률에서 편차가 존재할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없었습니다. 개인차를 고려하지 않고 질병을 다루다 실패한 사례는 비단 과거에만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작년에 국민들을 대상으로 COVID-19 백신을 접종하였을 때 같은 백신을 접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마다 나타나는 증상은 천차만별이었습니다.
이것은 개인마다 다른 생물학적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채 빠르게 백신을 보급하여야 하는 특수성으로 인해 생긴 대표적인 실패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유전체 분석을 통해 특정 질병에 대한 정보도, 질병에 대한 발병률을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즉, 과거와 반대의 순서로 질병을 예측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개인이라는 단위로 모두에게 적용시킨다면 개인마다 다른 발병 가능성이 높은 질병을 관리할 수 있고 효과적인 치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됩니다. 이젠 유전체 분석을 위한 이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Central dogma입니다. Central dogma란 유전 정보가 흐르는 과정에서 DNA, RNA, 단백질의 기능적인 기능의 상호관계를 원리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DNA에서 RNA로 바뀌는 것을 트랜스크립션, 전사라고 하며 RNA에서 단백질로 바뀌는 것을 translation, 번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DNA 염기인 아데닌, 티민, 사이토신, 구아닌, 그리고 RNA 염기인 아데닌, 유라실, 사이토신, 구아닌을 읽어내는 것이 유전체 분석 기술의 핵심입니다. 그 기술이 바로 NGS입니다. NGS란 Next Generation Sequencing으로 앞선 설명드린 DNA, RNA 염기를 읽는 기술을 말합니다. NGS의 종류는 크게 Targeted Panel Sequencing, WES, 그리고 WGS가 존재합니다. 그중 저희는 WGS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WGS, Whole Genome Sequencing은 긴 가닥의 DNA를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짧은 가닥의 DNA를 만들어줍니다. NGS는 이런 짧은 가닥의 DNA를 읽고 이들을 수렴하여 전체 서열을 알아냅니다. 사람마다 DNA 서열 정보는 조금씩 다르기에 특정 질병에 대한 환자와 정상인 사이에서 다른 서열을 보이는 경우 해당 돌연변이가 특정 질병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이 기술을 활용하여 개인 데이터와 돌연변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질병 발병과의 관계를 밝혀 개인에게 최적화된 치료법과 약을 제공하는 개인 헬스케어에 접목시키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NGS가 적용될 헬스케어 산업의 가치는 어떠할까요? 바이오인사에서 조사된 2020년부터 2027년까지 글로벌 바이오 산업 시장의 동향과 전망에 따르면 2022년 글로벌 바이오 산업 시장에서 헬스케어가 차지하는 비율은 62%였습니다. 더불어 2020년 헬스케어 산업의 가치와 2027년에 예측되는 헬스케어 산업의 가치를 비교하면 2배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를 어떻게 해외에서 실전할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설정한 지역은 유럽입니다. 현재 유전체 분석 시장에서 가장 선두에 달리고 있는 지역은 사실 북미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문제로 인하여 북미로의 연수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다음 선두로 달리고 있는 지역인 유럽으로 향했습니다.
지역을 선정한 이후에는 수많은 대학 연구실 및 기업에 미팅을 요청하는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발표를 준비하는 기간이 너무 짧았고 또 12월에서 1월에는 유럽의 대부분의 연구실이 문을 닫는 시기라 시간적 제약으로 인해서 메일을 주고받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저희가 연락했던 업체들의 국가를 표시한 그림입니다. 메일을 보낼 때 바이오 산업이 많이 발달한 영국과 독일을 중심으로 보냈습니다. 보시는 계획표는 영국과 독일에 갔을 때 실행될 전반적인 계획과 메일을 보낸 것 중 실제로 연락이 온 연구실의 방문 일정을 표시한 것입니다. 현재 국가 사진은 영국과 독일에 올려둔 상태이지만 여러 업체들과 비어있는 날짜에 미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논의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출국 직전까지도 여러 업체와의 논의를 거치며 저희 팀의 주제와 가장 부합하는 계획을 세울 것입니다. 따라서 최종 미팅이 승인이 난 국가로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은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미팅 회신이 된 연구실은 스틸링 대학교의 콜린 모란 교수님의 연구실이십니다. 이 교수님께서는 유전학과 후손 유전학을 기본으로 대사질환의 위험에서 개인 간 차이가 어떻게 발생하고 기여하는지를 연구하십니다. 특히 당뇨병과 유전정보를 연관시키면서 연구하셨는데 이런 점은 저희 팀의 주제와 부합한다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저희는 위 연구실에서 대사질환의 측면에서 개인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유전적인 다양성을 배울 것입니다. 또한 이를 활용하는 방법과 실제 치료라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단계를 배워와 다른 질병에서도 이런 생물정보학과 유전체 분석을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 생각해 볼 것입니다. 이 밖에도 현재 연락 중인 업체들로부터 NGS를 통해 얻어진 개인 데이터가 개인정보 문제와 같은 윤리적인 측면에서는 어떤 식으로 다루어지는지, 또한 국가마다 다를 수 있는 생물학적 데이터 활용법을 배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의 예산서를 보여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